자, 이번 시간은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이라는 개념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어 습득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네요. 자, 살펴보죠. P면 Q이다라는 명제가 있습니다. 이런 명제가 참일 때 화살표를 이렇게 두 개를 그어서 표시를 하고요. 화살표가 나가는 쪽을 충분, 화살표를 받는 부분을 필요라고 한다라는 개념이 되겠는데요. 이놈을 충분 조건, 이놈을 필요 조건이요. 근데 쓰다 보면 많이 헷갈립니다. 실제로 충분해서 나눠줄 것을 나눠주는 쪽을 충분 조건이라고 하고, 필요해서 받아야만 하는 놈을 필요 조건이라고 한다라고 이미지를 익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이요. 충분해서 준다. 그래서 화살표가 나가는 쪽을 P, 필요하다. 그러니까 받아야만 한다. 받는 쪽을 Q. 이렇게 개념을 잡아주시고요. 문제 지문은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자, 보면 P는 P를 지칭하는 거죠. P는 Q이기 위한이란 단어가 들어가고요. 충분 조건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럼 Q도 연습을 해보죠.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자, 중요한 건 주어가 되겠죠. P가 충분 조건이라는 얘기고요. 화살표가 나가는 쪽이요. Q는 화살표를 지금 받고 있죠. 받는 쪽은 필요 조건이다. 자, 방향을 반대로 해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Q이면 P다라는 명제가 있고요. 이 명제가 참이면 화살표가 두 개로 나간다. 화살표가 나가는 쪽을 충분, 화살표를 받는 쪽을 필요라고 하고요. Q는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화살표가 나가는 쪽은 충분, 화살표를 받는 쪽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죠. P면 Q가 참일 때 화살표 두 개로 나타내고요. 화살표 나가는 P는 충분 조건, 화살표를 받는 Q는 필요 조건이다. 자, 그 다음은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용어인데요. 이것도 중요하고요. 다른 말로 동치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P면 Q가 성립할 때 참인 명제로 Q이면 P도 성립하는 상황, 양쪽이 모두 성립할 때 P이면 Q 양쪽이 성립한다고 하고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용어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